오늘은 세태와 처세에 관한 것이고, 오늘의 표제어는 이 권리합자 권리진이 교소라고 하는 이 유명한 사마천 사기에 나오는 정세가에 나오는 유명한 명언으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세와 이익으로 만난 사람들은 그런 뜻입니다. 앞에 이게 써있자가 뭐뭐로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권리, 권세와 이익으로서 합, 서로 만난 자들은 권리진, 권세와 이익이 다 하면, 다 떨어지면 그런 얘기죠. 그 사귐이 멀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인간의 교류와 관계가 뭐 관포지교나 문경지교처럼 정말 이상적인 관계도 있지만은 거의 대부분의 관계가 권세와 이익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마천의 아주 날카로운 세태에 대한 통찰이었습니다. 뭐 다 그렇지는 않습니다만은 우리가 사람을 사귀다 보면은 그런 이해관계가 적절한 수준에서 또는 적당한 경지에서 어우러져야만이 사실 그 관계가 유지가 되는 게 사실이긴 합니다. 그죠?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에서 정말 100% 순수하게 인간적인 측면의 관계라는 것은 정말 보기 드문 관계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점을 어떻게 잘 조절하느냐가 또 관계 유지에 있어서 또 하나의 지혜가 되겠죠. 그죠? <clears throat> 사마천 사기를 중심으로 해서 천금과 관계되어 있는 고사성어들을 고사와 함께 제가 소개를 해드리고 세태와 민심에 관한 명언 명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천금매소입니다. 천금매소. 매매할 때 사고 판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학교 다닐 때 그 한자 그거 맨날 헷갈렸잖아요. 그 어떻게 기억하시면 되냐 그러면은 팔려면은 있어야 되잖아, 뭐가. 그래서 저 매자 위에 선비사자가 붙어 있으면은 이게 판다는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없으니까 사잖아요. 그죠? 요거는. 예. 그래서 요게 산다라는 뜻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팔려면은 뭐가 있어야 되니까 위에 하나가 더 붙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밑에 있는 조개패자는 물건이나 화폐나 이런 걸 뜻하죠. 그죠? 그래서 매매할 때 매매에 조개패자가 다 붙어 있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천금으로 웃음을 사다라는 뜻입니다.
이 천금 매소 스토리는 사기에도 나옵니다. 주나라 유왕이라는 사람이 포라고 하는 지역에서 젊은 첩을 얻습니다. 그 첩 이름이, 애첩 이름이 포사입니다. 포사. 중국에서 미녀로 아주 이름난 대표적인 여성 가운데 한 사람입니다. 중국의 4대 미녀 하면은 춘추시대 때 월나라의 서시, 그 다음에 한나라 때 왕소군, 그 다음에 삼국지에 나오는 초선, 그 다음에 당나라 때 유명한 미녀인 양귀비, 이렇게 네 사람을 4대 미녀라고 합니다만은 그 밖에도 중국의 미녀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런데 시대별로 대표 선수들을 뽑아가지고 이렇게 네 사람을 대개 4대 미녀라고 부릅니다. 저 하나라 때부터 시작해서 하나라 때 하면은 말희라고 하는 미녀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은나라 때는 달기라고 하는 유명한 또 미녀가 있었습니다. 이게 전부 다 하나라의 마지막 임금인 걸임금하고 은나라의 마지막 임금인 주임금의 사랑을 받았던 두 미녀인데요. <clears throat> 이 중에서 달기라고 하는 미녀는 은나라가 망할 때 붙잡혀가지고 목이 잘려서 죽습니다. 은나라 마지막 임금인 주임금과 함께. 그런데 달기의 죽음에 아주 재미난 야사가 전해옵니다. 달기의 목을 쳐야 되는데 이게 이제 나라를 망쳐먹은 요부다라고 해가지고 <laughs> 대개 옛날에 그 유학자들이 후대에 유학자들이 망국의 책임을 여자들한테 돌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clears throat> 잘못하기는 임금이 잘못해놓고 덤태기는 다 여성들이 썼어요. 그래서 이게 달기도 주임금을 어지럽혔다라고 해서 망국의 요물이다 해서 목을 치는데 이 망나니들이 달기 얼굴을 보고는 차마 목을 못 치는 거야. 너무 이뻐가지고. 아, 이런 여자를 어떻게 목을 칠 수 있냐. 망나니를 여러 사람 바꿉니다. 야, 그러면 네가 해봐라. 이 망나니도 또 못해요. 그래서 강태공, 오늘 나중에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인물인데, 강태공이 달기 얼굴에다가 천을 씌워가지고 얼굴이 안 보이게 한 다음에 망나니에게 목을 자르겠다라고 하는 유명한 야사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는 주나라 유왕이라는 사람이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포라고 하는 지역에서 아름다운 젊은 여성을 애첩으로 얻습니다. 포라는 나라가 이제 갖다 바친 거죠. 그 여성 이름이 포사다. 사자는 이제 여성을 되게 옛날에 여성들의 이름에다 갖다 많이 붙였어요. 그래서 포 지역의 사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포사의 매력은 웃는 데 있었습니다. 이게 한번 웃으면은 아주 애간장을 녹였던 모양이에요. 유왕에.
그래서 이 유왕이 포사의 웃음을 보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잘 안 웃었던 모양이죠. 근데 한번 웃으면 그렇게 아주 매혹적이었던 모양이죠. 그래서 주 유왕이 포사를 웃기는 아이디어를 내는 사람에게 천금을 <laughs> 주겠다. <laughs> 상으로 주겠다 해서 그래서 천금 매소가 나온 겁니다. 천금으로 웃음을 사다라고 하는 온갖 아이들이 다 나와가지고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합니다. 가깝게는 연예인들을 동원해가지고 웃겨본다든지 코미디를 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공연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포사를 웃겨보려고 하지만 포사가 좀처럼 웃질 않습니다. 제가 왜 이 여성이 안 웃을까, 안 웃었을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웃을 일이 없어요. 그잖아요. 이렇게 젊은 나이에 고향을 떠나가지고 나든 임금한테 팔려와가지고 비단옷도 하루 이틀이고 고기 반찬도 하루 이틀이죠. 그죠? 웃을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영감한테는 냄새 나죠. 고향에서 부모님 생각나죠. 고향에 두고 온 갑돌이 생각도 나지. 웃을 일이 없죠. 그런데도 그걸 모르고 저 늙은 임금은 이 애체발 한번 웃겨보려고 별짓을 다 하는 거죠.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다가 어떤 사람 하나가 봉화불놀이를 제안을 합니다. 봉화불을 한번 올려보시죠. 옛날에 봉화라는 거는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공습 경보예요. 적이 쳐들어올 때 피우는 거 아닙니까? 급한 일이 있을 때마다 피우는 것이지 아무 때나 피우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변경에 뭔가 외적이 쳐들어온다든지 변고가 있을 때 올리는 거단 말이에요. 이 봉화를 올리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주나라 왕실을 지키기 위해서 주나라 왕실 주변에 가까이 있는 제후들이 군대를 끌고 올 수밖에 없잖아요. 봉화가 오르니까. 그 봉화를 한번 피워봤더니 주변에 있는 제국들이 군사를 이끌고 천자를 지키기 위해서 달려옵니다. 그리고는 주 유왕하고 포사는 여산 봉수대라고 하는 오늘날 이제 서안에 가시면 그 화청지라고 양귀비하고 당나라 현종이 목욕하던 온천이 있어요. 그 뒷산이 여산이라고 하는 산입니다. 그 꼭대기 올라가면 지금도 봉수대가 남아 있어요. 그 위에서 마구 달려오는 그 제후국들의 군대들을 이렇게 내려다본 겁니다. 그런데 막상 와서 보니까 적은 없고, 그죠? 임금이 느긋하게 포사 끼고 봉수대 위에서 자기들을 이렇게 사열하는 거예요. 내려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허탈합니까? 그 전부 다 맥이 풀려가지고 갑옷이며 방패며 이런 것들을 땅바닥에다 내려놓고 넋을 놓는 모습을 보고는 포사가 웃어요. 웃습니다. 저는 어떻게 웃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그냥 피식 웃었던 것 같아요.
하도 어이가 없잖아, 그죠? 예, 자기를 하나 웃기려고 진짜 적이 쳐들어왔을 때나 올리는 봉화불까지 올리면서까지, 그죠? 예. 우리 동네 말로 하면 진짜 염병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데 웃고 보니까, 아, 내가 왜 웃지? 그러면서 깔깔대고 웃었던 겁니다. 근데 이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웠던지 주 유왕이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포사가 한번 웃으니 눈썹이 다 살아나는구나. <laughs> 눈썹이 다 전부 다 파르르 떨렸던 모양이죠. 그래서 그 이후로 포사를 웃기려고 시도 때도 없이 봉화불 놀이를 합니다. 그리고는 기원전 771년에 진짜로 왜적이 쳐들어옵니다. 봉화가 올라갔겠죠. 제후들이 안 와. <laughs> 또 난리치고 있네. 아이고, 또 쇼한다 그러고 안 옵니다. 그래서 결국은 주나라가 한번 망합니다. 기원전 771년 주나라 수도가 함락당하고 그 아들, 유왕의 아들 평왕이 기원전 770년 사태를 수습해서 동쪽 낙양으로 천도를 합니다. 간신히 주나라가 이제 명맥을 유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원전 770년부터 중국 역사는 그 전에 서주와 그 이후에 낙양으로 동쪽으로 옮겨간 동주로 나눕니다. 시대를 구분하고 이 동주 시대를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하냐 그러면 춘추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춘추 정국이 시작되는 전환점, 계기가 된 것이 바로 포사를 웃기기 위한 봉화불 놀이로부터 출발합니다. 그래서 아주 어처구니 없는 사건이죠. 그죠? <clears throat> 역사가 종종 이렇게 황당무계한 사건 때문에 전환기를 맞이하기도 합니다. 이게 천금 매소의 고사성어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주유왕도 피살당하고 포사도 죽습니다. 다른 말로는 일소 천금입니다. 한 번 웃는데 천금이 들어간다 라는 뜻으로. 또 다른 말로는 매소 천금입니다. 천금으로 웃음을 산다 또는 일소 천금, 천금 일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밑에 있는 애경일소 백미구생이다 라고 하는 게 바로 주유왕이 했던 유명한 말입니다. 애경은 그대가, 요즘으로 얘기하면 사랑하는 그대라는 뜻이에요. 그대가 한번 웃으니 눈썹, 백미는 전부 다 이죠. 눈썹 전부 다가 모두 다가 살아나는구나 라는 뜻입니다.
왼쪽은 주나라 유왕의 무덤입니다. 마을 한 귀퉁이에 아주 쓸쓸하게 남아 있습니다. 제가 저 무덤 찾느라고 아주 애를 먹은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오른쪽이 바로 여산 봉수대입니다. 여산 봉수대. 혹시 여러분들 나중에 서안에 가면 이제 진시황릉, 병마용갱, 화청지는 필수 코스거든요. 그러면은 가이드나 안내하는 사람한테 그 화청지 뒤쪽에 여산 봉수대가 있다는데 한번 가보자 해서 케이블카를 타고 한번 올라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는 천금시골이라고 하는 글자는 하나도 어렵지 않은데 저 시자가 좀 어렵죠. 그죠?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시자는 시장 시자잖아요. 그건 이제 명사고, 제가 첫 시간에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중국 한문은 또 한자는 단어에 품사가 없다. 그래서 앞뒤 글자에 따라서 또는 문장의 문맥에 따라 가지고 얼마든지 변신이, transform이 가능하다. 그래서 사용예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때는 동사로 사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사다라는 뜻이에요. 시장에서는 물건을 사고 팔잖아요. 그래서 시자가 동사로 사용되면은 사고 팔다라는 뜻이에요. 천금으로 뼈를 사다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얘기하면은 도대체 뭔 얘기인가 싶죠. 첫 시간에 역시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고사성어에서는 방점을 고사에다가 찍어야 된다. 늘 고사가 중요하다라는 거죠. 전국시대 때 연나라 소왕이라는 사람이 젊은 나이에 임금으로 즉위를 해가지고 쇠퇴해가는 연나라를 중흥을 시키기 위해서, 다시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획기적인 인재 정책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외국으로부터 인재들을 전부 다 스카우트하는 아주 놀라운 인재 정책을 쓰게 되는데, 그 전에 이 연나라 소왕이라는 사람이 나라 정책을 어떻게 쓰면 좋겠느냐라고 하는 국정 자문을 곽외입니다. 곽외라고 하는 사람한테 자문을 구합니다. 우리 이렇게 약해져 버린 연나라를 어떻게 하면은 다시 되살릴 수 있겠습니까? 라고 곽외에게 자문을 구하니까 곽외가 재미난 이야기를 하나 들려줍니다. 옛날에 어떤 나라 임금이 명마수집이 취미인 임금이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천하의 유명한 말들을 비싼 값으로 주고 사들이는 거죠. 옛날에 이제 권력자들의 지금처럼 다양한 놀이 문화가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또 취미 생활 이런 것들이 지금처럼 다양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대개 보면은 뭐 술이라든지 사냥이라든지 이런 거를 취미 삼아서 취향이 또 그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여자죠. 그죠?
그런데 이 사냥 같은 거 나가려면 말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오늘날로 얘기하면은 권력이 있겠다, 돈이 있으니까 명차 같은 거 수집하는 거예요. 좋은 차를 수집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명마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천하의 명마를 구하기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에다가 방도 붙이고 내가 비싼 값으로 명마를 사겠다고 했는데도 3년이 지나도록 명마를 제대로 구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늘 어떻게 하면 내가 이 명마를 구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신하 하나가 저한테 천금을 주시면은 제가 한 달 안에 명마를 구해오겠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임금이 듣고 보니까 한편으로는 기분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는 기분이 이제 묘한 거예요. 3년 동안 말 한마디 못 구하고 끙끙거리는 걸 보고서도 가만히 있다가 인조해가지고 한 달 만에 <laughs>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laughs> 한편으로는 화가 나기도 하고 성이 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반갑기도 하고 해서 어쨌거나 천금을 줘서 보냅니다, 이 사람을. 근데 한 달도 안 돼가지고 기별이 옵니다. 기별이 와가지고 뭐라고 얘기하냐면 명마를 구했다는 거예요. 사람을 보낸 거죠, 이 사람이. 임금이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런데 며칠 뒤에 또 사람이 달려와가지고 이 구한 명마가 죽었다는 거야. 왕이 얼마나 상심했겠어요, 임금이. 그리고는 며칠 뒤에 천금을 가지고 명마를 구하러 갔던 사람이 큰 수레에다가 아주 큰 자루를 한 자루 싣고 궁궐로 돌아옵니다. 그리고는 임금에게 그 자루를 풀어놓습니다. 임금이 보는 앞에서. 알고 봤더니 죽은 말뼈다귀야. 그러니까 제가 안타깝게도 죽은 이 명마의 말뼈다귀를 싣고 왔습니다. 그런데 임금께서 주신 천금을 <laughs> 주고 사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른 기록에는 500금으로 사왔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절반을 줘. 근데 죽고 없는 말뼈다귀를 무슨 천금을 주고 사왔으니 이게 뭐 황당한 거죠. 말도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임금이 화가 나가지고 당장 옥에 가둬서 목을 쳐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랬더니 이 신하가 며칠만 말미를 주시죠. 며칠 지난 다음에 제 목을 베도 늦지 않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뭐 어쨌든 간에 옥에 가둡니다. 그런데 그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났더니 궁궐 문 밖에서 말들이 막 우는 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 말 울음 소리가. 그래서 임금이 나가서 성문 밖을 내다봤더니 아, 천하에 자기가 지금까지 평생 듣도 보도 못한 명마들이 여러 마리 궁궐 밑에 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입니까? 죽은 말 뼈다귀도 500금을 주고 살 정도로 이 사람이 명마의 값어치를 알아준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산말은 오죽하겠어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말을 가지고 있는 명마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임금이 비싼 값에 사주겠다고 했는데도 믿질 못했던 거죠. 정말로 내가 이 말을 갖다가 팔면은 후한 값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제대로 확신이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죽은 말뼈다귀를 천금을 주고 사는 걸 보니 이거 산말이 오죽하겠어요. 그죠? 그래서 너도 나도 그 이야기를 듣고는 천하의 명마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말을 끌고 올라와서 한꺼번에 천하의 명마들을 여러 마리 구했다라고 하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하게 좋은 말을 구한 한 임금의 에피소드가 아닙니다. 인재 이야기입니다. 좋은 인재를 모셔오기 위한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곽예라는 사람이 연나라 소왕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면서 저부터 먼저 하시죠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나부터 대접을 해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연나라 소왕이 그 말을 알아듣고는 수도 주변에다가 황금으로 지은 집에다가 곽예를 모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황금대라고 하는 또 하나의 단어가 탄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진짜로 황금으로 지었는지는 어쩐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곽예라고 하는, 사실 곽예는 아무런 재주가 없습니다. 군사 전문가도 아니고 외교 전문가도 아니고 정치가도 아닙니다. 그냥 이야기를 들려줬던, 국정을 자문했던 사람일 뿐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볼 때는 곽예는 별 볼 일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왕이 이 곽예를 정말로 귀하게 후하게 대접을 했잖아요. 이 모습을 보고는 천하의 인재들이 앞을 다투어서 연나라로 달려왔다. 사쟁추연이라고 하는 또 하나의 고사성어가 탄생합니다. 사자는 선비사자, 다툴 쟁자, 달려올 추자, 연나라 연자. 선비들이 앞을 다투어 연나라로 달려왔다. 그렇게 해서 연나라 소왕이 천하의 인재들을 여러 명 기용해서 연나라를 중흥시킨 아주 실감나는 생생한 역사적인 사례입니다. 이 천금이, 그죠? 죽은 말뼈다귀를 사온 천금이 아깝지 않았겠죠. 황정견이라는 사람은 이 고사의 개발을 받아가지고 시를 남깁니다. 천금시골 금하유 사혹 불가 오양피, 이런 유명한 시를 남깁니다. 지금 누가 천금을 주고 말뼈를 사겠는가? 선비의 값어치 양가죽 5장이나 될까라고 하는 황정견 당시에 송나라 사람입니다. 황정견 당시에는 이 천하의 인재들에 대한 대접이 소홀했던 모양이죠. 그죠? 요즘은 누가 천금을 가지고 말벽다귀를 사겠느냐. 선비의 가와치 양가죽 5장만 할까? 이 양가죽 5장이라는 얘기도 또 고사가 있습니다. 이게 오고대부라고 하는 유명한 고사가 있습니다. 춘추시대 때 진나라의 임금이 초나라의 포로로 잡혀간 유능한 인재 한 사람을 데려오기 위해서 검은 양가죽 5장을 줬다라고 하는 유명한 고사가 있어요. 양가죽 5장은 별거 아닙니다. 그럼 왜 양가죽 5장이냐? 만약에 비싼 값으로 초나라에다가 이 사람을 우리한테 줘라라고 얘기를 하면은 초나라가 아, 이 사람이 훌륭한 사람인 줄 알고 안 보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노비로 팔려갔기 때문에 노비 값에 해당되는 양가죽 5장만 주고 사갖고 온 겁니다. 그러니까 싼 값에 사갖고 온 것이지만 그 안에 함축되어 있는 의미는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함축되어 있죠. 그러니까 인재를 얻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그 인재를 모셔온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고대부, 검은 양가죽 5장의 대부, 대부는 벼슬이죠. 그죠? 이 사람이 나중에 진나라로 건너와서 대부라는 벼슬을 받거든요. 그래서 양가죽 5장 대부라고 하는 그런 오고대부의 고사도 있습니다. 바로 그런 인재 문제를 가지고 황정견이라고 하는 문학가가 시를 한 편 쓴 겁니다. <clears throat> 좀 전에 김 선생님이 발표하셨던 일자천금은 여불위가 천하를 얻고 난 다음에 자기 문객들 식객 3,000명들을 동원해서 여씨춘추라고 하는, 중국에서는 이 여씨춘추를 잡가의 대표작이라고 얘기합니다. 제자백가 가운데 유가, 도가, 법가, 묵가 이런 다양한 가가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을 두루두루 아울러서 종합적인 사상을 나타내는 것들을 잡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씨춘추는 잡가의 대표적인 대표서입니다. 여씨춘추라고 하는 책을 완성을 해놓고 이 책의 내용을 성문 밖에다가 죽간을 전부 다 걸어둡니다. 걸어놓고는 이 내용 가운데 한 글자라도 고치거나 빼거나 더하는 사람이 있으면 천금을 주겠다라고 하는 방을 내 겁니다. 그게 일자 천금입니다. 자기가 편찬한 책에 대한 어마어마한 자부심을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아주 귀한 문장을 나타낼 때 쓰는 사자성어이기도 합니다.
잠깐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한신이 젊은 날 빨래하는 아주머니로부터 밥을 얻어먹었다 해서 표모반신 말씀을 드렸죠. 그죠? 빨래하는 아주머니가 한신에게 밥을 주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한신이 고향으로 돌아와서, 출세해서 고향으로 돌아와서 그 아주머니를 찾아서 천금으로 은혜를 갚았다라고 하는 일반 천금의 고사성어가 사기에 잘 남아 있습니다. 여기가 한신의 고향이고, 고향인 강소성 회음이라고 하는 곳이고, 여기 보면은 표모로라고 돼 있죠. 빨래하는 아주머니 거리예요. <laughs> 예. 그리고 아까 보셨던 사진은 표모의 무덤입니다. 빨래하는 아주머니 무덤입니다. 예. 나중에 표모가 세상을 떠나자 한신이 그 아주머니를 위해서 만들어준 무덤입니다. 그 앞쪽에는 기념관도 있어요. <clears throat> 값어치 있는 또는 가치 있는 고사가 2000년 세월을 뛰어넘어서 오늘날 현대인들에게까지도 많은 영감과 교훈과 시사를 주는 겁니다. 어려운 처지에 놓여 있는 사람에게 조건 없이 도움의 손길을 뻗쳤고, 또 그 도움을 받은 한신은 잊지 않고 보은했다라고 하는 이 빨래하는 아주머니라고 하는 보잘것없는 사람과의 사이에서 일어났던 일들이 인간의 아주 귀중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귀중한 가치를 전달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남아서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천금지가 자불수당, 사마상량에 나오는 또 천금에 관계되는, 천금을 쌓아둔 부잣집에서는 집 기퉁이에 앉지 마라, 그런 얘기예요. <laughs> 예. 자칫 잘못하면은 기와장이 떨어져 가지고 <laughs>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몸조심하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귀한 집에 있어서는. <clears throat> 천금지자, 지가 대신 천금을 쌓아둔 부잣집 자식은 좌불수당, 집 한 귀퉁이에 모퉁이에 앉지 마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게 기와는 옛날에는 이렇게 흘러서 내리잖아요. 그렇게 처마 밑이나 이 기퉁이에 앉으면은, 기퉁이에 앉아 있거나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흘러내려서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부자 몸조심한다라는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사마천이 남긴 천금과 관계되어 있는 고사성어 가운데 제일 세태를 잘 풍자하고 꼬집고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 천금지자 불사우시다. 두 번 나옵니다. 화식열전과 월왕 구천세가에 두 번이나 나옵니다. 천금을 가진 부잣집 자식은 저작거리에서 죽는 법이 없다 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집행유예 5년. <laughs> 그죠? 우리 재벌들 보시면 알잖아요. 그죠? 온갖 불법, 편법, 노동자 착취 뭐 이런 거 다 파렴치한 짓을 저지르고도 감옥에 안 갑니다. 풀려납니다. 그죠? 집행유예로. 이게 바로 그 얘기입니다. 천금을 가진 부잣집 자식들은 저작거리에서 죽는 법이 없다. 법에 의해 가지고 처벌을 받지 않는다라고 하는 사마천 당시에도 이런 세태가 있었던 모양이죠. 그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천금일락. 한 번 한 약속이 천금보다도 무겁다. 일락백금. 한 번의 약속이 백금보다도 값어치가 있다. 이건 전부 다 계포라고 하는 인물에서 나온 파생된 사자성어들입니다. 계포의 일락, 한 번 승낙은 한 번 약속이 천금보다도 더 무겁다라고 하는 고사에서 나온 천금과 관계되어 있는 고사입니다. <clears throat>